오늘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정상 찍고 이제 능선길로 해서 요 길, 근데 요 길이 좀 험합니다. 요 길로 해서 이렇게 저수지를 가서 여기 현위치였어요. 그래서 여기로 해서 여기 아까 왔던 원위치 이리로 갈 겁니다. 오늘은 춘천 금병산 등산하고 시산제 지내러 왔어요. 그래서 먼저 등산하기 전에 김유정 문학촌 잠시 둘러보고 있습니다. 근데 규모도 크고 옛날에 그 시골 모습을 담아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김유정 생가 문학촌 여기를 둘러보는데 한 20분 정도 둘러봅니다. 솥도 물론 크고 이제 마을이죠. 여기가 시골 마을 같아요. 그 당시에 시골 마을. 그러니까 이제 그 어르신들 계시고 지게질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넓은 곳에 정자가 또 하나 있고 쉼터가 있고, 이렇게 봐서는 마을이겠죠? 저도 잘 모릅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문학촌을 이제 잠시 보고 등산을 갈 거예요. 여기 둘러보는데 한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한 20분 정도 보고 이제 등산을 이제 시작을 하는데, 여기까지는 참 좋죠. 이제 길도 좀 괜찮은 것 같고.
또 화살표 있죠? 또 전신주.
예.
일로에서 쭉 가셔서 가시면 정상을 올라가시는 길은 잣나무를 통과하면 바로 수직벽을 타고 올라가셔서 빠르지.
예. 네.
근데 이렇게 둘레길로 해서 능선 따라 올라가시면 또 그런 데는 괜찮고 여성분들이 이쪽에 수직으로 올라가시기에는 좀 힘든데 그래도 다 괜찮아요.
그럼 정상까지 올라갔다 오면 한 얼마나 걸려요, 시간이?
아, 여성분들을 기준으로 해야 되니까 한 2시간 반.
네, 많이 다니는 사람들이 무릎이 별로
아니요, 없어요. 연구를 안 하고요.
닳더라고.
그리고 산에 갔다 오면 다리가 이렇게 부어나.
아, 그래요?
왜 붓지?
그거는 좋은 거 아닌데.
이번에 황악산 갔다 오고 계방산, 오대산, 가리산, 그게 다 1000고지 넘는 거야.
예. 오. 그 몇 시간씩 등산하신 거예요?
보통 6, 7시간인데?
아이, 뭐, 그러면 짱짱하네.
네, 괜찮아.
근데 갔다 오면 다리가 쑤시고 아파. 예전엔 안 그랬는데 나이 먹어서 그런 거.
나이는 뭐 이제 한참이고 뭐.
좀 이제 조금 줄이세요. 그래. 오늘 저기 매실꽃 보러 가는 산이 있어. 근데 여기 오느냐고 못 가지. 귀찮으면 거기 갔지 나도. 거기 갔다 왔어.
그래? 그래?
네, 그래. 지금 한창이야.
지금 언제부터더라?
아, 지금 하는데 그 올해는 별로라 그러던데.
진짜 엄청 컸을 거야.
예, 이제 그 봄철에 이렇게 산에 다니다 보면은 요맘때 아이젠을 안 가지고 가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.
가지고 가야 돼, 5월까지.
그래서
산에 갈 줄 알았으면 갖고 왔어.
높은 산에 갈 때는 아이젠을 꼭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데서는 이 돌을 밟는 거, 돌. 이렇게 돌을 밟고 가면은 이 돌이 미끄럽지 않아요. 그러니까 꼭 이런 그 얼을 밟지 말고 돌을 밟아요. 돌. 돌을 밟고 가면 좀 안전합니다.
미끄러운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꼭 이렇게 돌이 굉장히 단단해요. 밑에는 얼었기 때문에 단단하니까 돌을 꼭 밟고, 이 낙엽 위에 밟으면 이게 싹 미끄러져요. 이렇게. 이거 낙상 딱 위험하게 좋은 그런 상태니까. 아직도 1.6km 44분? 1.6km에 44분이면 시간이 좀 빠른 사람인 것 같은데. 1.6km 44분이면 산에서 고바위로 가면서 상당히 좀 빠른 사람이죠. 보통 1시간에 2km 그래 갈 수 있겠다. 자, 이제부터 이제 좀 빡세다는 그 깔딱? 뭐 약간 깔딱이겠지. 지금까지는 약간 깔딱이고, 여기가 그 육산이다 보니까 아주 시원하고 또 이 산에 전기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느 산에를 가나 거의 정상 부근에는 그 암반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암반이 있고 또 이런 보면은 눈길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잔설이라고 그러죠. 근데 이 잔설이 굉장히 위험해요. 쭉쭉 뻗어 있네요. 오늘 날씨는 완전 그 봄 날씨 같고, 바람도 없는 것 같고, 잔설만 있고, 이제 아래는 약간 좀 미끄럽고 아주 한적합니다. 아래에서는 이제 표지판하고 이런 게 없었는데 위에 올라오니까 이제 이렇게 표지판이 이제 조금씩 있어요.
이제 정상까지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정상으로 가려니까 미끄럽네 진짜. 빙판길인데 이런 데서는 아이젠이 없으면 눈길로 가면은 더 미끄럽죠. 이제 봄에 그 끝자락에 와 있고 남쪽에는 꽃이 피고 여기는 아직도 잔설이 남아 있습니다. 요거만 가면 안 미끄러울 것 같은데? 근데 이제 여기 산에 올 때는 공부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아. 입구에서 이 길을 찾는 게 한 3부 능선까지는 조금 힘들어요. 3부 능선을 지나서부터는 표지판이 있는데 그 밑에서는 잘못, 아유, 저쪽으로 가야 돼. 이쪽으로 좀 알아. 여기 굉장히 미끄럽다. 저쪽으로 가요, 저쪽으로. 이 길은 땅이 녹아가지고 밑에 얼음이라, 아이씨, 또 미끄러지네. 진짜 미끄럽네. 저쪽에 좋은 길로 갈걸. 가까이 보인다고 해서 왔는데, 와, 표지석이 보인다. 금병산 해발 500, 뭐야, 652m. 다 왔다.
그러면 아니 되온 거 아시죠?
이렇게 이제 다니다 보면은 이제 딱 밑에는 얼음이고 이제 위에는 살짝 얼음 데가 있어요. 요런 데서는 발을 제대로 뛰지 말고 보폭 아주 작게 해서 이렇게 팍팍팍 뛰주는 게 안전하고 덜 미끄러워요. 미끄럽다고 해서 주춤주춤 되면은 더 미끄럽습니다. 이제 지금 이렇게 오다가 삼갈래길이에요, 여기. 그러면 이쪽 길도 내려가는 길, 여기도 이쪽 길도 내려가는 길. 그럴 때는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, 이 눈이 녹은 것을 보고 가고, 또 이쪽이 좀 약간 넓어요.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가야지만이 좀 안전이 되겠죠. 저쪽 길로 가면은 밑에 내려가면은 마주칠 거예요. 마주치더라도 겨울에는 이제 이쪽에가 양다리 되기 때문에 이쪽에는 그렇게 크게 미끄럽지는 않아요. 근데 여기 이쪽 길을 보니까 좀 심해요. 정말로다가 완전 이거 한 70도? 80도 정도 되는 그런 길이에요. 옆으로 이제 능선을 따라서 가는데 한 7, 80도 되는 이런 그 급경사 지역입니다. 이 아래는. 물론 위에도 이렇게 급경사 지역이에요. 대단합니다. 이제 그 한겨울에 눈이 지금 없는데 여기는 양다리라 눈이 있다 그러면은 다리에 힘이 빠질 것 같아요. <laughs> 정말 다리에 힘 빠질 것 같아요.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눈이 없으니까 양다리라 좀 편안해요. 그리고 특히나 이 활엽수 있는 곳의 물은 침엽수 물보다 더 깨끗해요. 이게 다년간 산을 다녀보니까 계곡물도 다르고 또 이 바위산 이런 데 산의 물은 약간 여름에 미지근하죠. 그런데 이제 숲속의 물은 시원합니다. 그냥 이런 거는 그냥 신경 써서 생각하면은 되는데 신경 안 쓰면 그냥 그런 거보다 하고 넘어가죠. 근데 여기는 정말로다가 이제 간단하게 산행한다든가 이제 나들이 삼아서 온다 그러면은 이 코스도 좀 권할 만해요. 근데 겨울에 이 코스는 권하는 게 조금 난해합니다. 조금 겨울에는 이 코스는 약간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
다시 해, 다시.
다시 한 번 더.